이번 시간에는 고리를 3회전합니다. 3회전. 짧은 로프를 가지고 지지대에 고리 속을 통과해서 두 번 감아줍니다. 두 번 감아서 잡고 흔들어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역순으로 풀어주면 되겠죠. 마지막으로 넣었으니까. 자, 고리를 3회전입니다. 3회전 잡고 지지대에 감고 다시 넣어주고 흔들어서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넣어준 것이 고리니까 역순으로 당겨줘야 되겠죠. 자, 고리 세 번 지지대 감고 고리 통과하고 지지대 감고 고리 통과하고 끝지점을 끝가닥을 잡고 흔들어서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푸는 방법은 역순으로 풀면 되겠습니다.